고요님들, 오늘 하루도 애쓰셨습니다. 오늘 밤도 잠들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머릿속에서 끝없이 돌아가는 생각들 때문에 말입니다. 아, 그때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왜 더 잘하지 못했을까? 이런 자책의 마음이 가슴을 조여오고 잠자리에 누워서도 계속 자신을 탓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후회와 자책이 더욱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젊을 때는 그냥 넘어갔던 일들도 지금은 왜 그리 마음에 걸리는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고요님들, 부처님께서는 이미 2500년 전에 이 고통에 대한 해답을 주셨습니다. 자책으로 괴로워하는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지, 어떻게 평안을 찾을 수 있는지 명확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은 자책으로 잠 못 드는 밤을 보내시는 고요님들을 위해 부처님의 지혜로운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마음이 무거워서 잠들지 못하는 그 고통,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해서 괴로워하는 그 마음을 어떻게 풀어갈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책하는 마음이 일어나는 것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잘못을 깨닫는다는 것은 오히려 선한 마음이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자책이 지나쳐서 자신을 괴롭히는 독이 된다면 그것은 부처님의 가르침과는 거리가 멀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이 본래 부처의 성품을 가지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 깨끗하고 순수한 본성이 일시적으로 번뇌구름에 가려져 있을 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저지른 잘못이나 실수도 그 본래 성품을 더럽힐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부처님의 가르침 네 가지를 통해 자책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진정한 평안을 얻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로 모든 것은 인연의 결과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살펴보겠습니다. 법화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법은 인연으로 생겨나고 인연으로 소멸한다. 원인과 조건이 모여서 이루어지고 원인과 조건이 흩어지면 사라진다. 이 말씀의 깊은 뜻을 이해해 보겠습니다. 지금 고요님들이 자책하고 계신 그 일들도 모두 수많은 인연이 모여서 일어난 결과라는 것입니다. 그 순간 그 상황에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에게 화를 내서 후회하고 계신 분이 계실 것입니다.
그때 왜 그렇게 소리를 질렀을까? 왜 더 참지 못했을까 하면서 밤새도록 자책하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순간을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그날 직장에서 있었던 스트레스, 몸의 피로, 여러 가지 걱정거리들이 모두 쌓여서 그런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또한 상대방도 그 나름의 인연과 상황이 있었을 것입니다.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거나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받았거나 성장하면서 겪는 자연스러운 반항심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모든 일은 혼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원인과 조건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생기는 것입니다. 따라서 모든 책임을 자신 한 사람에게 돌리며 자책하는 것은 부처님의 인연법에 어긋나는 일입니다. 조주선사의 어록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으니 쫓지 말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니 맞이하지 말고 현재를 바로 보라. 지나간 일로 자책하는 것은 이미 흘러간 물을 다시 거슬러 올라가려는 것과 같습니다. 그 에너지를 현재 이 순간 바르게 살아가는데 사용하는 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실제로 이를 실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책하는 마음이 일어날 때 먼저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이렇게 되뇌어 보십시오. 이 일도 인연의 결과입니다. 그때 그 상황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은 그 인연이 바뀌었으니 새로운 선한 인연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새로운 행동을 할 것인지 결심해 보십시오. 자녀에게 화를 낸 것을 후회한다면 내일 아침에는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겠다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동료에게 상처 주는 말을 했다면 진심 어린 사과의 기회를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책을 새로운 선한 행동의 동력으로 바꾸어 나가면 그 괴로운 마음이 오히려 성장의 밑거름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중생들이 고통받는 것은 무명 때문이다. 무명이란 사물의 참된 모습을 보지 못하는 것이다. 자책하는 마음도 이 무명에서 비롯됩니다. 자신만이 모든 잘못의 원인이라고 보는 것, 그 일이 영원히 자신을 규정할 것이라고 보는 것이 바로 무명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인연법으로 보면 모든 것은 조건에 따라 변화하고 소멸합니다. 지금 자책하고 계신 그 마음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올바른 이해와 실천을 통해 분명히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자비심으로 자신을 대하는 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모든 중생을 사랑하듯 자신도 사랑하라. 자신에게 자비로운 마음을 갖지 못하는 자는 다른 이에게도 참된 자비를 베풀 수 없다. 많은 분들이 다른 사람의 실수는 쉽게 용서하시면서 자신의 실수는 좀처럼 용서하지 못하십니다. 자녀가 똑같은 실수를 했다면 괜찮다, 다음에는 조심하자라고 말할 텐데 자신이 그 실수를 하면 며칠 밤을 새워가며 자책합니다. 이것은 자신에게 너무나 가혹한 잣대를 들이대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마음을 지혜롭지 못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원효 대사께서 남기신 말씀 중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일념의 자비심이 1000번의 참회보다 낫다. 스스로를 끝없이 자책하고 괴롭히는 것보다 한 번의 진심 어린 자비로운 마음을 자신에게 베푸는 것이 훨씬 더 큰 치유의 힘을 가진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어떻게 자신에게 자비심을 베풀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거울 앞에 앉아서 자신의 눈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고생 많았구나. 그동안 최선을 다해서 살아왔구나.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 지금 이 모습 그대로도 소중한 존재야. 처음에는 어색하고 우스꽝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자신에게 자비심을 베푸는 구체적인 수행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애명상을 가르쳐 주셨는데 이 명상에서도 가장 먼저 자신에게 자애로운 마음을 보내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내가 행복하기를, 내가 평안하기를, 내가 괴로움에서 벗어나기를이라고 진심으로 자신을 위해 기원하는 것입니다. 또한 자책하는 마음이 일어날 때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내 마음속에 있는 부처님이라면 나를 어떻게 대하실까? 부처님께서는 결코 중생을 자책하게 하거나 괴롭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따뜻하게 격려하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아난 존자가 실수를 했을 때도, 목련 존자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도 부처님께서는 한 번도 그들을 자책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그 상황을 통해 더 깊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지혜로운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도 그런 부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자신을 괴롭히는 대신 그 부처님의 마음으로 자신을 바라보고 돌보아 주십시오.
또한 자비심을 기르는 구체적인 실천법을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저녁 잠자리에 들기 전에 그날 하루 동안 자신이 한 선한 일들을 떠올려 보는 것입니다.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좋습니다. 누군가에게 웃어준 것, 친절한 말을 해준 것, 성실하게 일한 것, 가족을 생각해준 것. 이런 작은 선행들을 하나씩 기억하며 자신을 격려해 주십시오. 오늘도 이렇게 선한 마음으로 살았구나. 부족한 부분이 있어도 계속 노력하고 있구나. 이렇게 자신의 선한 면을 인정하고 격려하는 것이 바로 자비명상의 핵심입니다. 세 번째로 참회와 발원의 참된 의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엄경에서 보현보살께서는 이렇게 서원하셨습니다. 내가 지은 모든 업장을 참회하나니 이제부터는 더 이상 악업을 짓지 않고 오직 선업만을 쌓겠나이다. 참회는 단순히 자신을 괴롭히고 자책하는 것이 아닙니다. 잘못을 깨닫고 인정한 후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새로운 마음가짐을 다지는 것이 진정한 참회입니다. 많은 분들이 참회와 자책을 혼동하십니다. 자책은 과거에 매몰되어 끝없이 자신을 괴롭히는 것이고, 참회는 과거를 인정하되 미래를 향해 새로운 의지를 세우는 것입니다. 당나라 시대 운문선사께서 제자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제의 잘못은 어제에 두고 오늘은 오늘의 도를 행하라. 이것이 바로 참회의 참된 정신입니다. 과거의 잘못에 얽매여 현재를 망치는 대신 그 경험을 바탕으로 더 나은 현재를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참회 수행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조용한 곳에 앉아서 마음을 가라앉히십시오. 그리고 자신이 후회하는 일을 솔직하게 마음속으로 털어놓으십시오. 그때 제가 한 행동은 잘못되었습니다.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었고 저 자신에게도 상처를 주었습니다. 이렇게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변명하거나 합리화하지 말고 솔직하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그 일로 인해 상처받은 모든 존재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은 물론이고 자신에게도 사과해야 합니다. 제가 한 행동으로 상처받은 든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저 자신에게도 미안합니다. 세 번째 단계가 가장 중요한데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구체적으로 서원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화가 날 때 먼저 숨을 깊이 쉬고 생각하겠습니다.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겠습니다. 매일 자애 명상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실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참회의 완성입니다. 원효 대사께서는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진정한 참회는 과거를 씻어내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밝히는 것이다. 과거의 잘못을 아무리 후회해도 그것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경험을 통해 더 지혜로워지고 더 자비로워질 수는 있습니다. 또한 참회할 때는 혼자서만 하지 말고 부처님과 보살님들께 도움을 청하는 것도 좋습니다. 부처님, 제가 지은 잘못을 참회합니다. 앞으로 올바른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지혜와 힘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서 참회하면 혼자 괴로워하는 것보다 훨씬 큰 위안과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참회 후에는 반드시 발원으로 마무리해야 합니다. 이 참회의 공덕으로 모든 중생이 괴로움에서 벗어나기를 발원합니다. 특히 제가 상처를 준 분들이 행복하기를 발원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참회가 다른 이들의 행복으로 이어지기를 기원하면 자책의 에너지가 자비의 에너지로 변화합니다. 네 번째로 현재 순간의 소중함을 깨닫는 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심은 얻을 수 없고 현재심도 얻을 수 없고 미래심도 얻을 수 없다. 이 말씀의 깊은 뜻은 마음이라는 것이 끊임없이 변화하고 흘러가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자책하고 괴로워하는 그 마음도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말라는 가르침입니다. 과거에 매몰되어 현재를 놓치거나 미래를 걱정해서 현재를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혜능 대사께서 제자에게 하신 말씀 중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과거는 이미 죽었고 미래는 아직 태어나지 않았다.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이 살아있다. 자책하는 마음이 일어나는 이유 중 하나는 과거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그 과거의 일들이 마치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생생하게 느끼면서 괴로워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과거는 이미 사라진 환상과 같은 것입니다. 지금 현재 이 순간에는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따라서 과거의 일로 현재를 괴롭게 만드는 것은 환상에 속는 것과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현재 순간에 머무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책하는 생각이 일어날 때 즉시 현재의 감각에 집중해 보십시오. 지금 앉아있는 방석의 감촉, 들려오는 소리, 보이는 것들, 숨쉬는 느낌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숨을 쉬고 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살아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안전하다. 이렇게 현재의 실제 상황을 확인하면서 과거의 환상에서 빠져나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사념처 수행도 이와 같은 맥락입니다. 몸의 감각, 감정의 변화, 마음의 상태, 일어나는 생각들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면서 현재 순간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자책하는 생각이 일어나면 아, 지금 자책하는 생각이 일어나는구나라고 그냥 관찰해 보십시오. 그 생각에 빠져들지 말고 마치 하늘에 떠가는 구름을 보듯이 담담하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생각도 결국 스쳐 지나가는 것임을 알게 됩니다. 영원히 머물러 있지 않는다는 것을 직접 경험하게 됩니다. 또한 현재 순간의 소중함을 느끼는 구체적인 실천법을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하루는 다시 오지 않을 소중한 시간이다. 이 하루를 뜻깊게 보내자. 그리고 하루 종일 작은 일들에서도 감사함을 느껴보십시오. 따뜻한 물로 세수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가족과 함께 할 수 있음에 감사해 보십시오. 이렇게 현재 순간순간의 선물들을 알아차리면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걱정에 사로잡힐 틈이 줄어듭니다. 달마대사께서 중국에 전해주신 말씀 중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마음이 과거에 있으면 후회가 일고, 마음이 미래에 있으면 걱정이 인다. 마음이 현재에 있으면 평화가 온다. 이것이 바로 현재 순간에 머무르는 수행의 핵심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는 자책할 일도 없고 괴로워할 일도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는 오직 숨쉬고 살아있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을 수 있는 소중한 기회만이 있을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가르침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책으로 잠 못 드는 밤을 보내시는 고요님들께 부처님께서 주신 네 가지 지혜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새겨 보십시오. 첫째, 모든 일은 인연의 결과이므로 자신만을 탓할 필요가 없습니다.
둘째, 자신에게도 다른 이에게 하듯 자비로운 마음을 베풀어야 합니다. 셋째, 참회는 자책이 아니라 새로운 서원을 세우는 것입니다. 넷째, 과거에 매몰되지 말고 현재 순간의 소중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 가르침들을 가슴 깊이 새기시고 매일매일 실천해 나가시면 자책하는 마음이 점차 사라질 것입니다. 대신 자비롭고 지혜로운 마음이 자라나서 진정한 평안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밤도 혹시 잠들기 힘드시다면 이 말씀들을 하나씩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괜찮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 지금 이 모습 그대로도 부처님께서는 나를 사랑해 주신다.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이 고요님들의 마음에 평안을 가져다 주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고요각은 언제나 여기에 있습니다.